자, 그럼 계속해서 지수가 유리수로 표현된 식을 보면서 지수 법칙도 활용하고 또 기존에 알고 있던 곱셈 공식도 적용해 가면서 자, 지수가 유리수일 때 식 전개하는 연습 좀 해볼게요. 자, 우선 여기 있는 식들을 간단히 해볼 건데 밑이 양수고요. 자, 그리고 지수가 유리수예요. 그러면 지수 법칙 잘 적용해 줄 수 있는 상황 맞죠? 그거 확인한 다음에 자, 바로 이 식부터 간단히 해봅시다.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전체 제곱이에요. 그럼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자, 우리 결과 간단히 해보는데 앞에 거 제곱하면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, a의 일 제곱이다라 적을 수 있고 a라고 적어둘게요. 자, 지수끼리 곱해 일 나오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하면요. 자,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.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 적어도 되고 a분의 일이라 적어도 되겠는데 자, 이렇게 적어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해야 되는데 앞뒤로 곱하면 a의 영 제곱 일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곱하기 일은 이다라고 여기 이 딱 달아놓으면 되겠죠, 끝에. 자, 식을 간단히 해서 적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봅시다. 자, 앞에 거끼리 같고 뒤에 거끼리 같고 그 다음에 여긴 차고 여긴 합입니다. 그러면 제곱차 제곱이네 라고 해서 결과를 적어주면 되겠죠. 앞에 거 제곱하면 a고요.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하면 b죠. 자, 이렇게 결과 바로 봐줄 수 있는 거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식을 보면 어, 좀 복잡하나 싶은데 자, 구조를 파악하면 별로 복잡하지 않아요. a의 삼분의 일 제곱을 x로 좀 보고요. 그 다음 b의 삼분의 일 제곱을 y로 좀 봅시다. 자, 그럼 식의 구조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겠냐? 앞에는 x 마이너스 y가 적혀 있는 거라 보면 되겠죠. 자, 각자를 x, y로 보자면 여긴 x제곱, 여긴 xy, 여긴 y제곱이에요. 자, 쭉 적어보면은 딱 봤을 때 공식 생각날 겁니다. 자, 이 곱셈 공식 지금 모르면은 지금이라도 잘 봐둬야 되는데 요렇게 곱하면 결과 어떻게 되죠? 자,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 해서 결과 적으면 되죠. 음. 자, 그러면 이 식의 구조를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곱했을 때는 자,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해서 결과 적으면 돼요. 그럼 a의 삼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은 a고 마이너스 b의 삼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은 자, b다라고 적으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요 식과 짝 맞춰서 이제 잘 알아봐 둬야 될 거 하나 적을게요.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꿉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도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바꿀게요. 위에 있는 식에 비해서 여기 여기 부호 바뀐 거예요. 그러면 이 결과는 어찌 되냐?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된다는 거. 자, 요 두 개씩 둘 다 엮어가지고 잘 봐둡시다.
자, 곱셈 공식에 대해서도 복습해보면서 지수법칙 계속 적용하고 있는데요. 요 식도 간단히 해볼게요. 그래서 식의 값을 구해볼게요. 그러면 이 수들에다가 무작정 그 지수법칙과 곱셈 공식 적용해 줄 수도 있어요. 지금 자, 둘의 합의 세제곱이니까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뭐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막 이렇게 이 수들에다 바로 곱셈 공식 적용해 줄 수도 있지만, 자, 그렇게 하면 좀 더 불편할 수 있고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냐? 자, 마치 여기서 했던 것처럼 하는데요. 치환을 좀 이용할게요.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을 a라고 치환할게요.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을 b라고 좀 치환할게요. 자, 그러면 이 식을 어찌 적을 수 있겠냐? 각자를 문자로 치환하고 나서, 자, 보면 요렇게 식을 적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문자에 대한 연산을 한 다음에 저기도 a 마이너스 b로 적을게요. 문자에 대해서 연산해서 문자에 대한 식을 간단히 풀어준 다음에 나중에 식의 값을 구하면 돼요. 자, 그래서 곱셈 공식 적용합니다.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, 자, 여기도 식 어떻게 풀어 적을 수 있냐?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. 자, 모르면 지금이라도 잘 봐두자고 계속 저도 적는 거예요. 마이너스 b 세제곱. 자, 세제곱 공식 잘 몰랐다면 지금이라도 잘 봐두시고, 그러면서 정리할 거 정리합시다. 삼 에이 제곱 b가 여기도 한 번 있고요. 자, 여기도 한 번 있는데 여긴 마이너스, 여긴 플러스예요. 그러면 지워낼 수 있겠죠. 자, b 세제곱도 앞뒤로 지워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정리를 했을 때, 자, a 세제곱 두 개 보이네요. 그리고 삼 에이 제곱, 자, 삼 에이비 제곱이죠? 그게 두 개 있습니다. 그러면 육 에이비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 맞죠? 자, 요렇게 답을 적으면 되나요? 아니죠. 우리 계산 편하게 하려고, 식 간단히 하기 좋으려고, 자, 마음대로 치환해 놓은 거니까 나중에 대답할 때는 다시 A 자리와 B 자리에 이의 삼분의 일 제곱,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각각 대입해갖고, 자, 숫자로 대답해야 되겠죠. 그러면 계산 이어갈게요. A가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에요. 자, 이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. 자, 그러면은 그냥 이입니다. 더하기 육 곱하기, 자, 여기는 쭉 적겠습니다. A가 이의 삼분의 일 제곱. 그 다음에 B는요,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에요. 그걸 갖다 제곱하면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제곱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여긴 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요, 지수법칙 적용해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보고 있죠. 아, 이분의 일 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이 밑줄 친 부분 값이 이분의 일. 자, 그 육이랑 곱하면은 삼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사 플러스 삼, 칠이다라고 식 정리하고, 자, 값을 최종적으로 대답해 봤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살펴볼 예가 좀 더 남아 있습니다. 마저 바로 보겠습니다. 이 식의 값이 삼일 때 다음 식의 값 구해보자 그랬고, 자, 두 식의 값 구해보는데 또 조건이 주어져 있죠? 이 밑 x가 양수라고. 이 조건 왜 주어져 있나요? 자, 지수가 유리수인데 밑이 양수다? 그럼 지수 법칙 적용해도 되겠다 이 생각 들죠? 아, 지수 법칙 마구 적용해도 되는구나. 그러면 이 조건을 통해서 이 식의 값부터 구해볼게요. 여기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제곱하면 이렇게 되잖아요. 아, 그러면 양변 제곱해보고 싶죠? 자, 주어진 조건식을 양변 제곱해서 이 식의 값을 뭔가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양변 제곱하겠습니다. 자, 좌변 제곱하면은 바로 적을게요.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나오는 거고, 자, 제곱하고 제곱한 거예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앞뒤로 곱하면 x의 영 제곱 일이에요. 자, 거기다 이 곱해 이, 이렇게 좌변 제곱해 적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변 제곱해서 적으면 구예요. 아, 그러면 우리 이 식의 값 구해야 되는 거 맞죠? 바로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값이 칠이다라고. 자, 정답 구할 수 있네요. 그 다음에 이 식의 값도 구해봅니다. 자, 보니까 여기 여기 세제곱 각각 해주면은 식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아, 그럼 양변 세제곱을 자, 해봐야 되나? 라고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양변 이번엔 자, 세제곱해서 등식 적어볼게요. 좌변 세제곱하면은 x의 이분의 삼 제곱. 자, 세제곱 공식을 이번엔 이렇게 적겠습니다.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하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, 자, 앞뒤로 곱했을 때 x의 영 제곱 일이죠. 곱하기 일 곱하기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. 자, 앞에 거 세제곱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플러스 삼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, 이렇게 적으나 이렇게 적으나 정리해보면 결과 똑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렇게도 일단 식을 적을 수 있다는 거 봐두고, 그러면서 우변 세제곱하면 이십칠입니다. 좌변 우변 모두 세제곱해서 등식 다시 적어봤고, 이 식이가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여기는 애초에 삼이라고 값이 주어져 있어요. 그럼 구잖아요, 통째로 이 부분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식의 값은요, 구 넘겨서 이십칠 마이너스 구는 열여덟이다 하면서 자, 답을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.